아, 진짜 인싸게임이구나. 이게 인싸게임을 하는 느낌인가? 드디어 나도 인싸게임을 하는 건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Good morning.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자고 일어났더니 내가 섭주가 데이지 뭐야. 뭐 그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아니 엄청 로아가 왜 이렇게 핫해진 거야 근데? 여기 노트북을 딱 세워놓고 노트북이 있는데 여기 대기열 띄워놓고 누워서 잤어요. <laughs> 여기 누워있다가 이렇게 누워있다가 눈 뜨니까 대기열 좀 줄어있네 이러면서 <laughs> 켜놓고 <laughs> 누웠다 일어나서 하고 그랬어요. 아니 얘 나 이거 너무 어색해. 이거 볼 때마다 나 이게 너무 어색하다. 왜 이렇게
데헌 1200만원 척추수술 성공적.
가슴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게 원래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되거든요. 튀어나와 있는 게 이렇게 좀 당당하게.
아니 누나 푹 쉬고 오라니까 그 와중에도 숙제를 다 했어.
아니 이렇게도 강무가 계속 8주야. 진짜 이게 어이가 없는 게 소서리스 나오기 전전날에 10렙 보석을 팔았어요, 제가. 내가 10렙 데헌이 10렙 보석 껴봤자 어차피 딜에 도움되는 거 없다. 그래가지고 지금 뭐 8렙 7렙 이런 거 끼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갑자기 패치 노트 강무갱신! 강무갱신! 갑자기 허리를 펴준대. <laughs> 통계 보자. 아, 데빌헌터 지금 소서리스 나온 지 얼마나 됐냐? 뭐 1, 2, 3, 4일차네요. 4일차 만에 인구수 <laughs> 8,000명이 더 많은데? 1370 이상은 왜? <laughs> 1370 이상이 더 심한데? 야, 동접 24만 진짜 레전드네. 와, 점유율 후덜덜. <gasps> 점유율이 6.54%라고?
와우.
와, 미쳤는데? 아니, 뭔 일이야, 이거? 아, 되게 대기업분들도, 아니, twitch 로아 시청자가 엄청 많던데요. 막, 아프리카도 되게 뭐 로아에 바람이 불었다, 이러고. 뭐 twitch도 그렇고, 아프리카도 그렇고, 다른 게임, 뭐 좋은 게임이나 이런 거 하시던 분들이 좀 익숙한 분들이야. 근데 그런 분들이 로아를 하시는데 나 깜짝 놀랐어, 진짜. 에이. 아, 진짜 인싸게임이구나. 이게 인싸게임을 하는 느낌인가? 드디어 나도 인싸게임을 하는 건가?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양덕이님, 송아지님, 박성열님, 아뜨님, 민어님, 정실부인 미키님, 김마리님, 지미왕님, 홍홍홍님, 케임뮤님, K병우님, 조댕님, 월환왕자님, 뜨끈한 국밥님, 종건님, 빛나나님, 사랑씨님, 열새님, 황지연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연재이님, 수코조무사님, 어몽눈이님, 조병재님, 극단님, 강성욱님, 앤디줄라이님, 홍이소님, 예령월님, 최근재님, 지브로님, 유진아님, 잼민케이님, 윤성욱님, 이지훈님, 스퀵스님 감사드립니다.